인도네시아의 안쫄에 왔습니다. 안쫄. 자, 어떤 곳이냐? 여기는 유원지인데 안을 보시면 때보틀, 때보틀이랍니다.
그래
이게 티, 때, 티가 담긴 보틀, 보틀이랍니다. 자, 마시면 실론티 맛이 나요. 우리나라의 실론티 맛 똑같습니다.
하이드로 코코 해가지고. 하이드로 코코.
어. 하이드로 코코
여기 발음으로 하면 히드로고. 코코넛 이게 빨 때 꽂아갖고 이게 파는 것보다는 그냥 입맛에 가공된 거라서 좀 입맛에 그거 한데 그래도 별 맛은 없네.
맛있네. 음, 맛은 없네. 케이블카 타고 올라갈 예정. 자, 뒤에 보시면 케이에프씨 아니고 씨에프씨예요. 자, 여기를 타고 올라갈 겁니다.
이 딱 느낌은 이 옛날에 이게 유원지 부산에 이게 승지불수원지 같은 유원지 그런 거.
응. 아재다, 아재. 오토매틱입니다. 세 사람의
이게 전망대가 따로 있나 가면 한 바퀴 돌고 내려오나.
전부 합해서 이십일만? 이십일만 루피아입니다. 한 사람당 칠만 루피아. 팔칠 오십육 하면 오, 한 육천 원 하는 거네, 그러면. 어, 육천 원 정도 한대요. 어, 생각보다는 시설에 비해서 비싸요. 일단 에어컨 없기 때문에 지금 죽어납니다, 우리. 에어컨 없어서 지금 굉장히 땀이 많이 나요. 어떻습니까?
죽겠습니다.
아, 역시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에어컨, 본인 퍼스널 에어컨이죠. 그리고 드론, 드론 켜주세요, 드론.
아, 날아가겠다.
아,
씨.
에어컨, 본인 퍼스널 에어컨.
아, 아, 아. 상당히 더워요, 안에는.
아, 차이 나. 왜 이러노 진짜.
인도네시아 여행은 반드시 이 선풍기 있어야 돼요.
더 가네. 더 가는갑다.
아, 들어가나? 아, 그래. 씨, 이거 여기서 멈추면 이건 완전 도둑놈이지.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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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가네, 가네. 아, 좋습니다. 이 중간, 중간 지역 여기에 볼거리가 조금씩 있어요. 아, 테마 굉장히 좋아. 저, 저 우주전함 야마토 이런 거네.
어, 맞다.
행성이 돌고 있는 듯한 느낌.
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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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그래. 아, 이거 해놨고는 진짜. 아예.
여기서 빙글 돌아가지고 돌아간다면 사기였는데 조금 더 있었습니다. 우리 실망하게 할 뻔한 케이블카 계속 갑니다. 직진 갑니다. 우리는 직진으로 향해 갑니다.
저 어떻게 들어가노? 저 길이 있겠지. 배 타고 가는 되는 거야 이거.
연결돼 있겠지. 배 타고 가든지. 저기 앉아.
아, 저쪽에서 이렇게 뭐 들어갈 수 있겠대.
수욕장
저기 앉아. 비행기 안에서 밥 먹을 수 있는 거.
어.
비행기, 저 진짜 비행기다.
어디?
저, 어, 진짜 비행기, 진짜 비행기.
어, 진짜? 어, 진짜.
진짜 비행기 안에 개조해가지고 식당 만들어놓은 거야.
노후되는 비행기인가 보네.
어,
어, 세트 코스가 뭐 칠만 원인가.
졸라 비싸네.
그러니까 이제 사 인 기준이 사 인 기준.
아, 사 인 기준 칠만 원이면 괜찮네. 어, 청룡열차다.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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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완전 애들용.
아니, 해수 치는데 좀 하긴 하네.
여기는 안쫄 내부에 있는 쇼핑몰이에요.
금액은 우리나라랑 비슷하네.
쇼핑몰. 어. 쇼핑몰 내부는 요렇, 요렇게 생겼습니다. 오, 아까 씨에프씨가 아니라 케이에프씨 제대로 된 겁니다. 케이에프씨가 이 나라 좀 비싼 편이래요. 맥도날드가 좀 싸다고 하네요.
일단
뭐 사는데?
아니, 콘 아이스크림.
콘 아이스크림. 콘 아이스크림 얼마고? 어, 저 가격이네. 육천 루피아네. 잠깐만, 육천 저기네.
아,
육천삼백. 오, 싸다.
여기 기본 햄버거 먹잖아.
아, 육백 원도 안 하네. 오백 원 정도.
햄버거 먹잖아.
우리나라 옛날에 오백 원 했다, 이가. 근데 저 아이스크림.
어, 아. 저 맛있겠다. 스낵 파켓. 육천 루피아.
어, 뭔가 리허설, 리허설 하고 있는데 저거 볼 수는 없겠지? 제가 지금 인도네시아를 너무, 너무 얕봤습니다. 엄청 좋은 나라예요, 여기. 날씨도 덥고, 제가 좋아하는 날씨에 케이에프씨에서 샀던 아이스크림. 엄청나게 덥기 때문에, 엄청나게 덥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빨리 녹아요. 아, 네, 맛있어. 맛있어. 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는 안쫄 공원 안에 있는 seafood 레스토랑 제일 큰 곳인데 이름 모르겠어요. 어, seafood 향이 나고 있습니다. 자, 들어가 볼게요. 음, 대충 요런 거 팔고 있네요. 반다르 디카르타. 뭐 어딜 가나 이 인형이 많이 보이네. 전통 인형인가? 오. 아, 여기서 해산물을 골라서 먹을 수 있는가 봅니다. 음. 어, 싱싱하겠다. 음.
우선
직원이 이렇게 말하면 골라서 이렇게 주네요.
Cumi-cumi야.
랍스타는 뭐 어디 가도 비싼, 예, 음식이 되겠네요. 랍스타는 비싸요. 이건 안 먹을 거예요. 너무 비싸서.
아, 여기 장에 보고.
나시고랭 두 개 시켰습니다. Seafood 나시고랭. 네, 저희가 구입한 거는 요렇게 가격을 그람수로 이런 식으로 재어줍니다. 자, 주문이 끝나고 나면 이런 번호표, 번호표를 줍니다. 번호표를 가지고, 안녕. 번호표를 가져갔어요. 자리 안내 받으러 갑니다. 뭐 레스토랑이 거의 뭐 수족관 수준이네요.
우와, 아니, 뭐 얼마나 못 먹는 거구나.
아, 뭐 거의 수족관 수준입니다. 엄청 커요. 레스토랑 규모가 엄청 큽니다. 무슨 테마파크 가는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쁜 아가씨랑 인사했어요. 코코넛입니다. 굉장히 큰 코코넛.
이걸 긁으면 이렇게 긁어져요. 어, 신기방기. 야, 한국에서 이런 거 못 봅니다. 와, 여기니까 이게 가능한 것 같아요. 일단 아무 맛도 안 나네. 생각보다 별로네. 음, 그래도 신기방기예요, 이거. 와, 제 얼굴만한 코코넛. 음, 맛있다. 같이 긁어가지고 이렇게 둥둥 뛰어야지 맛있다. 음, 인정, 인정. 인정. 음, 오, 인도네시아 올만합니다. 네.
그렇지.
뭐, 더 먹고 싶으면 더 먹으면 되니까. 밥이 이거 날리는 밥이야?
아니다. 우리 밥이다.
와, 밥이 한국 밥이랑 비슷하다.
우리 밥이다. 뭐 하나 입에 그 틀려.
그러니까
조금만 먹으면 드시고.
맛있다.
거의 다 버려.
우와, 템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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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김, 새우튀김 진짜 커요. 음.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해산물 나시고랭. 그리고 동남아 가면 항상 먹을 수 있는 오징어 튀김. 와, 오징어 튀김. 한치 같은 거였어요. 요것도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맛있는 와중에 또 음, 쌈발이네, 쌈발.
나오죠. 오.
근데 진짜 새로운 발견 요겁니다. 요 쌈바라는 건데 맵싹해요. 매, 매우면서도 중독성 있는 맛. 핫소스 같은 맛.
오징어 튀김 됩니다.
이거랑 같이 먹으면,
어? 너 이거 괜찮고. 너무 맛있네.
이거랑 이렇게 올려서 같이 먹으면 되게 맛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쌈바를 묻혀서 먹으면 맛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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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인도네시아는 음식들 입에 잘 맞네.
음.
어? 자연 음식들이 입에 잘 맞네.
옆에서 그 입에 잘 맞는다고 우리 한국적인 우리 친구가 인도, 인도네시아 맛있다고 합니다.
어, 맛있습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진짜 인도네시아 가면 맛 없을 줄 알았는데 오기 전에 걱정 많이 했는데 맛있어요. 음, 아, 밥은 맛있게 먹었는데 너무 더워요. 여기 오픈 테라스였기 때문에 사실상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어, 바로 옆에 다행히 저기 스타벅스가, 제 뒤로 보이는 스타벅스가 있어서 스타벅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스타벅스는 좀 시원하겠지. 와, 시원하다. 전 세계 어딜 가나 비슷비슷합니다. 가격은 이렇고 파는 것도 거의 대부분 비슷해요. 뭐 똑같죠. 전 세계 어디 가나 똑같은 구조입니다. Thank you. 아, 여기는 아직 빨대 쓰는가 봐. 한국 빨대 없어진 거 아나?